안녕하세요. 저는 저의 아침 루틴 6번째 루틴을 하기 위해서 공원에 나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공원에 나와서 진짜 기분이 좋아요. 와, 얼마만에 나온 공원인지 신나네요. 와, 좋아. 우리가 요즘 선크림도 맨날 맨날 바르고 또 날씨가 이렇다 보니까 실내에서만 있고 그러다 보니 자외선을 일정량을 좀 받아야 하는데 너무 현대인들이 자외선에 너무 많이 노출이 안 된대요. 그래서 오늘은 공기도 좋으니까 마스크를 살짝만 벗어볼까요? 살짝만 벗고 자외선을 받아볼게요. 아, 좋다. 살짝 자외선을 받아보겠습니다. 와. <laughs> 네, 이렇게 햇볕을 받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그리고 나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너무 좋죠? 새소리도 좋고요. 요즘 공원에 공사가 시작되었나 봐요. 아침에 좋은 쉐이크도 먹고 헤모힘도 먹고 비타민, 유산균 그리고 콜라겐까지 먹고 난 후에, 그리고 약간의 운동, 너무 과한 운동이 아닌 약간의 운동을 하고 나서 하루를 시작하면 저는 더욱더 건강해질 거라는 기대감에 앞서서 요즘 굉장히 신나요. 저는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그동안에 운동을 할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운동을 하게 돼서, 운동이 아니죠. 저는 다른 분들의 기준에 의하면 그저 겨우 걷기밖에 아닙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신납니다. 기대가 되고요. 공원에 나오게 되어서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 6가지 루틴을 매일 아침 해볼 거예요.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벼운 루틴을 통해서 건강을 회복하실 수 있는 행복한 봄, 여름이 되기 전에 행복한 봄을 보내시고요. 또 더운 여름 맞이하시기 전에 건강한 몸을 유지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